이 예비군 표적지를 보시면 미필분들은 뭐야, 한가운데 하나도 안 맞았네, 총 더럽게 못 쓴다 이러시겠지만 군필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끝내주게 잘 쐈다는 것을. 안녕하세요. 빵야 빵야 방구석 총잡이 개봉순입니다. 오늘은 언박싱은 아니고 비비탄총, 즉 에어소프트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 연령대를 보니까 아마 대부분 군대에 다녀오셨을 거예요. 물론 꼬꼬마 친구분들도 있지만요. 표적지에 사격을 하면 집탄군이 형성이 됩니다. 사격을 얼마나 잘하는지 기준이 되는 집탄인 거죠. 오늘은 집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할까요? 먼저 집탄이란 무엇일까요? 집탄은 한 지점을 향해 총을 쐈을 때 탄착군이 한 점을 향해 형성되는 겁니다. 10발을 쐈을 때 집탄군이 막 넓게 퍼져 있으면 아무리 좋은 총이라도 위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반동이 있는 비비탄총도 있지만 실총의 반동은 상상 이상이죠. 연사를 하게 되면 반동 때문에 집탄은 퍼질 수밖에 없어요. 얼마나 반동을 잘 제어하는지, 자세가 얼마나 안정적인지, 집중력과 호흡에 따라서 같은 총이라도 사격하는 사람마다 집탄군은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사격 실력을 집탄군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냥 서서 사격하는 것보다는 앉아서 사격하는 게 도움이 되고, 또 앉아서 사격하는 것보다는 엎드려서 사격하는 게 유리하죠. 이 예비군 표적지를 보시면 미필분들은 뭐야, 한가운데 하나도 안 맞았네, 총 더럽게 못 쓴다 이러시겠지만 군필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끝내주게 잘 쐈다는 것을. 한가운데 맞추는 건 0점이에요. 사람마다 눈높이도 다르고 견착했을 때 자세도 틀리고 시력도 달라요. 그래서 A란 사람이 동일한 총으로 한가운데 0점을 잡아도 B란 사람이 쏘면 전혀 다른 위치에 맞는 겁니다. 집탄과 0점은 엄연히 다른 거니까요. 아시겠죠? 저는 미필이라서 이런 말 하는 게 좀 우습게 들리시겠지만 에어소프트, 즉 비비탄총 집탄에 대해서는 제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실총은 엄청난 가스 압력으로 탄두가 발사가 되지만 비비탄총은 가스건이 아닌 이상 다 압축된 공기로 발사를 해요. 이 콩알만한 6mm 플라스틱을 발사하는 거죠. 무게도 0.2g이에요. 아무래도 실총은 탄두도 크고 파워도 세니까 직진성이 높죠. 근데 실총도 레이저처럼 일직선은 아니라고 합니다. 탄두가 회전을 하면서 이렇게 물결처럼 발사가 된다고 해요. 제가 찾아봤는데 군대에서는 멀가중, 멀가중, 멀중가중이라는 사거리마다 조준하는 지점이 다르다고 합니다. 전 모르지만. 에어소프트 타겟에 조준해봤자 대부분 10m 정도이고 서바이벌을 해도 20m 수준에서 게임을 즐기는데요. 이렇게 멀지 않은 거리에서도 아주 정확한 타겟팅이나 일정한 집탄을 내는 게 어려워요.
국내법상 파워도 약할 뿐더러 0.2g 무게의 비비탄만 합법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다양한 요소로 인해서 집탄이 벌어져요. 제가 건 샵도 다니고 다른 에어소프트 유튜버분들이나 다양한 회사의 제품을 구매 또는 위탁 리뷰를 했었는데요. 아마 가스건은 거의 20정 가까이 쏴봤고요. 전동건도 30정 가까이 사격을 해봤어요. 에어코킹도 많이 썼죠. 직접 전동화도 해보고 제가 구매한 건 싹 다 분해 조립도 해보면서 집탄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비비탄의 무게와 품질입니다. 일단 비비탄이 무거울수록 사거리는 줄어들겠지만 바람의 영향이나 대기의 영향을 덜 받게 돼요. 근데 어차피 우리는 0.2g밖에 못 쓰니까 무게는 올릴 수가 없고 비비탄의 가공된 품질 차이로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어떤 비비탄이 가장 좋은지 어떤 비비탄을 추천할지는 이건 제가 따로 컨텐츠로 만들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hop-up 고무 품질입니다. Hop-up은 비비탄을 그냥 발사하는 게 아니라 챔버에 고무를 덧대어서 비비탄이 발사될 때 회전을 주는 거예요. 이 고무가 일자로 된 것도 있고 two point로 된 것도 있고 많이 쓰시는 메이플리프처럼 면 타입도 있어요. 회사마다 전부 다른 hop-up 고무를 쓰는데 중국산이나 저가 대만산 그리고 국내 제품은 대부분 일자로 된 고무를 써요. 일자로 된 hop-up 고무는 정말 미세한 돌기로도 집탄에 영향을 주는데요. 고무가 품질이 낮으면 아무래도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이너 바렐 가공도 차이입니다. 일단 플라스틱은 갖다 버리고요. 알루미늄이나 스틸 또는 황동 재질이 가장 많이 쓰이는데요. 황동이 꼭 최고는 아니에요. 재질보다는 이너 바렐 안에 얼마나 정밀하게 가공되어 있는지가 진짜 중요한 거죠. 또 6.01mm부터 6.09mm까지 내경이 다양해요. 어떤 내경이 최고다라고는 말하기가 힘든 게 길이에 따라서 또 가스냐 전동이냐에 따라서 때론 탄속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네 번째는 이너 바렐 길이입니다. 이게 참 논란이 많았던 건데요. 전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요. 짧으면 확실히 집탄이 <laughs> 벌어집니다. 그렇다고 무식하게 길다고 드라마틱하게 좋아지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이너 바렐 길이가 200mm 전후에 따라서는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타겟이 8m 정도면 그래도 괜찮은데 10에서 12m만 돼도 많이 벌어집니다. 제가 한 100번은 테스트해봤어요. 다섯 번째는 소염기와 소음기 디자인입니다. 비비탄이 이너 바렐을 통과할 때 비비탄만 나가는 게 아니라 공기나 가스도 같이 나가게 돼요. 이때 소염기, 소음기, 트레이서 끝부분 형상에 따라서 와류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너 바렐에서 끝까지 잘 밀어줬지만 마지막에 와류 현상으로 인해서 비비탄에 영향을 주는 거죠. 제가 소염기만 몇 개 바꿔서 집탄을 잡은 적도 있어요. 마지막은 챔버와 이너 바렐의 고정력입니다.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다들 커뮤니티에 집탄이 안 좋아요, 집탄 올리는 방법 이런 식의 질문글들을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다 무슨 이너 바렐을 비싼 걸로 바꿔라, hop-up 고무를 바꿔라, 챔버를 통째로 바꿔라 이렇게 돈 쓰는 것만 알려주잖아요. 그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진짜 중요한 게 이너 바렐이 흔들리지 않게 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자, 보세요.
만약 이너 배럴이 미세하게 흔들려서 쏠 때마다 1mm씩 오차가 생긴다고 하면 발사할 땐 1mm지만 비비탄이 발사되고 타겟에 도착할 때는 10mm, 30mm 이렇게 차이가 벌어집니다. 이유는 거리가 멀수록 오차는 벌어지니까요. 사실 이걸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콘텐츠를 찍은 거예요. 가지고 계신 에어소프트건을 분해해서 구조를 잘 살펴보세요. 완벽한 에어소프트건은 없습니다. 챔버에 유격이 있을 수도 있고 그 유격에 인해 이너 배럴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또 전동이나 가스건처럼 성인용은 위력 때문에 이너 배럴 끝부분이 미세하게 흔들리는데요. 이너 배럴 끝부분에 절연 테이프나 테프론 테이프를 감아서 아웃 배럴에 빡빡히 들어가게 한다면 아주 큰 효과를 보실 거예요. 가스 핸드건처럼 tilting되는 구조는 당연히 하면 안 되지만 가스소총이나 전동건은 꼭 시도해보세요. 진짜 많이 좋아집니다. 무작정 돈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원초적인 방법부터 개선해보시는 게 전 현명하다고 생각해요. 또 강조하지만 챔버 유격을 줄이고 이너 배럴을 단단히 고정시키는 게 그 어떤 방법보다도 효과가 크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까지 개봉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